열어 올려.
여기가 이제 잠은 잘 자는데.
올려! 이캐라 더 벌려, 더 벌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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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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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예찬이 나이스.
반대. 앞에, 앞에 우진이, 우진이. 아이, 진짜.
패스를 해야지.
어깨가 들리잖아. 이캐라 끝까지! 고! 아, 백대. 나이스 패스!
나이스!
돌아! 잡아! 잡아! 그래!
이카나 더 올려줘! 아! 다 같이 올려줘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후반에 좀
지금부터 몰아치면
밀리진 않은 것 같아. 전반 후반.
지원아, 같이 올려!
공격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용이야 키 본다.
오케이! 오케이!
밀리지 마! 오케이. 나이스.
반대!
지쳤다, 지쳤어.
지호 가봐!
가자 가자 가자. 야, 예찬이 예찬이.
아, 너무 빨라.
붙어!
예찬이.
아, 나이스.
오!
신기찬! 오!
아이고 요번에는 느낌 좋다, 느낌 좋다. 가자!
다시.
때려! 때려!
<laughs>
때려, 시호야!
이렇게 두드리다 보면 들어가겠지? 아, 유겸이 완전 비었다.
거의 원사이드 플레이 하나는 오픈해 진짜. 어? 그러니까 이게 골이 안 들어가니까 또 안 풀려. 급하다가 또 약간 온사이드인데.
이현아 올리면서! 가운데 지원이 있다, 지원이! 지원아 돌아 돌아 돌아. 다시 해야 돼! 시호야 뒤에 한번 보고!
느낌이 될 때.
천천히 천천히. 뒤에 붙는다, 천천히! 앞에 우진이 길게! 나이스! 돌아 돌아.
됐다, 됐다, 됐다.
지원이 돌아! 지원이 돌아!
올려! 왜 몰려가지고 그래? 나갔잖아. 아,
나이스!
유겸이 나이스!
나이스 YOONHO! 야 말해 얘들아, 말해, 말하면서 해! 앞에 시호야 길게 시호!
오오오오. 아, 바람 진짜 씨 타이밍 죽인다 바람도 씨.
집중이 안 되네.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얘들아 말 좀 하자 말. 괜찮아, 잘하고 있어!
화이팅!
집중!
아우 아우 아우.
나갔잖아. 존나 나갔구만 씨.
에이, 골키퍼 미냐 이씨.
다시. 착하다. 아, 22번 루카스 모라.
열어줘야지.
얘들아 괜찮아. 말하면서 해, 말하면서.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시원아 겹쳐. 길게.
아, 저 새끼 저거. 아, 저 코치 양아치다 진짜.
시원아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주고. 아, 주고 주고 주고.
아, 저거는 이씨. 양아치야 뭐야.
그냥 피로도 그 담당인 거야. 위안 담당. <laughs>
다시 주고.
나이스. 전환 좋다.
우진아.
우진이, 우진.
오케이.
일어나 끝까지.
그렇지.
Go! 올려. 우진아 가자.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선수 끝.
열어! 열어! 제발 반대로! 반대로! 반대 올려 이렇게 하라! 오케이!
우진이, 아.
아! Go! Go!
나이스.
Nice!
아, 공공만 들어가면 뒤집을 것 같은데. 얘들아 말 좀 해, 말 좀!
시호야 겹친다. 주변 좀 봐봐. 말해 말해 말 좀 해. 앞으로부터 앞으로.
선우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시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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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선수 누구야? 우리 아니지.
나이스.
나이스 이슈.
10분 10분. 아, 아무도 없어.
한 명만. 나이스 이거 유호선.
Nice, nice.
오오.
나와줘야 돼.
야, 집중, 집중.
집중하자!
시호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걔네 잘하고 있어.
멘트, 멘트.
얘기하고 콜 콜 사람 콜!
멘트. 아웃, 아웃, 아웃.
선우 그거 그렇게 말해 말.
자신있게 하자 얘들아!
야 시호야 앉았어. 화이팅. 야, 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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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우진이 우진이! 아, 지훈이 지훈이!
고! 그렇지!
우진이 줘!
그렇지! 가봐!
뛰어! 잘했어 잘했어!
어, 때린다.
나와줘 나와줘!
야, 너, 아, 우리도 좀 킥 좀 했으면 좋겠는데. 빨리 빨리 줘야지 한.
우진아 울리면서 울리면서! 우진아 올라가자!
아, 제발 제발. 시호가 더 올려줘도 될 것 같은데.
쭉!
코너 코너.
이거 하면 돼. 세트피스 하나 가자.
빨리 만들어보자.
한 명 올라와도 될 것 같은데.
슈 올려, 슈 올려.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나이스,
오, 좋다!
나이스 패스!
됐다!
열어! 30분! 이게 지금 나이스!
아이고, 어!
와!
아, 됐다.
아니야.
옐로.
바뀌어.
또 옐로.
퇴장 아니야, 퇴장?
너무 멀어!
다른 애였어요.
퇴장 아니야?
<laughs> 아, 박스 바뀌네. 직접 슛! 이런 슛 해야지.
얘들아, 밀어!
리바운드 노려, 얘들아! 아, 좋다.
Up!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김민주!
몇 분이야?
14분?
붙어! 붙어! 붙어!
왼발이야, 왼발이야! 오케이, go!
붙어! 그렇지!
Go!
올려! 라인 보고, 라인 보고! 좋다.
Nice!
좋다, 좋다, 좋다. 됐다! 아!
아니, 너무 멋있잖아!
못을 이겼다, 못을 이겼어!
한 번 더! 쭉! 에이!
뒤에서 찬 거 아니야?
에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그러면.
얘들아 집중!
뒤에 봐, 뒤에 봐, 선우야 좀 뒤에 봐야 돼. 선우야 좀 뒤에 봐야 돼. 뒤에 여기 공간 있어, 여기. 빨리! 빨리!
아, 양아치. 씨.
플레이! 뭐 하는 거야?
<laughs> 참나.
Referee! 어! 다시 올려! 왜? 윤우야 공봐, 윤우야 공봐!
씨발 공을 왜 눌러? 차 그냥.
민준아 같이 올려! 안 돼. 같이 올려! 오케이.
어, 나이스.
돌아봐!
윤혜야 계속 올려. 아. 아.
반대, 반대, 반대!
천천히 천천히 하자.
지현아 더 벌려! 지현아 더 벌려!
나이스.
가자 가자.
에이!
아, 야이씨.
에이. 에이. 저 새끼 뭐 존나 뭐 쳐다봐 뭐 씨발 뭐.
아, 시간 없어. 2분 2분. 오케이, 코너. 가자. 팀식스 화이팅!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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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laughs> 힘이 넘쳐.
야, 뭐야, 일어나, 갑자기 얘기를 해!
왜 다 피해?
붙어 붙어. 바싹 바싹.
어!
아웃 아웃.
시간 없다. 시오 시오.
가자 시호야 가자 가자.
멀어 멀어.
네. 이진아 올려!
가자 가자.
올려, 길잖아, 더 올려! 올려!
가자.
아, 좋다.
가자. 아!
시원아! 지훈이! 시원아, 천천히! 때려!
몰고 가서 그냥.
아, 파울!
아, 쭉.
민준 봐!
아, 시오.